자, 올림푸스 산은 이쪽에 있지만 이 하늘에서 내려다 봤을 때 트로이는 여기 있고 이 남서, 남동쪽에 이데라는 산이 있어요. 여기에서 양치기를 하고 있는 잘생긴 청년이 하나 있어요. 물론 이건 다른 영화 트로이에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바로 파리스입니다. 이때는 왕자, 원래 왕자의 신분이었는데 왕자가 아닌 목동의 신분이, 양치기의 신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양치기 파리스한테 물어봐서 이 파리스가 선택하는 신이 가장 아름다운 여신으로 하자라고 이제 합의를 받습니다. 근데 왜 이제 파리스가 이제 양치가 됐냐면 원래는 이 트로이의 왕자로 있었는데 이 아이가 태어나면 트로이가 불바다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파리스의 누나인 카산드라입니다. 하지만 카산드라는 어, 아폴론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예언을 하지만 어떤 저주가 있었어요? 그 예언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어, 누나인 카산드라가 이 아이가 태어나면 어, 트로이가 저기 불바다가 된다라는 그런 예언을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이거죠. 하지만 이제 <clears throat> 이 아이는 버려집니다. 그래서 트로이에서 이대산으로 버려지죠. 그래서 여기에서 양치기의 자식으로 커서 컸기 때문에 그 양치기가 된 거예요. 이 파리스는. 그래서 이제 헤르메스가 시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헤르메스가 이 파리스에게 이야기해서 이 황금사과의 주인은 이 세 여신 중에 누구냐. 여기 보면 투구가 있으니까 여기는 아테네, 아 방패가 있으니까 메두사의 머리가 있죠. 그 다음에 이 공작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는 헤라. 그 다음에 여기는 아, 뻘거벗었고 이런 거 아프로디테. 그래서 파리스 앞에 이 세 여신이 나타납니다. 그 황금사과, 황금사과를 나한테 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파리스가 꿍꿍이가 있어서 그러면 이 나한테 뭘 주겠어? 라고 이제 물어보죠. 그러자 이제 헤라는 부와 명예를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아테나, 아테나는 어, 전쟁에서 나가, 나가면 무조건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겠다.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준 거예요. 아프로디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너한테 주겠다. 그러니까 젊은 총각인 이 파리스는 누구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 같아요? 아프로디테의 청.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주겠다는 아프로디테를 선택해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으로 뽑아줍니다. 미스 여신이 된 거예요, 사실. 미스 미. 하여튼 그렇게. 그래서 이 황금사과의 주인공은 아프로디테가 된 겁니다. 신들 세계에서 이 소문이 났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이, 이, 이 도표가 이해가 되죠. 아킬레우스의 어머니는 테티스고 아버지는 펠레우스인데 펠레스가 어떤 사람이었다는 건 이야기했죠. 그러면 테티스가 어떤 여신인가 이야기했고, 이 두 사람의 결혼식장에 많은 신들이 나왔는데 에리스 때문에, 불화의 여신 에리스 때문에 황금사과가 던져졌고, 그거를 이 세 여신이 서로 경쟁을 했어요. 자기 거라고. 근데 결국 양치기 파리스의 선택에 의해서 아프로디테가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 됐습니다. 그러면 아프로디테는 파리스에게 약속을 지켜야죠. 어떤 식으로? 가장 아름다운 여신 파리스하고 맺어줌으로써 약속을 지켜야 하지 않겠어요? 근데 조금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물론 이제 직업에 귀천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당시 생활로 봐서 그래도 양치기에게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준다는 거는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프로디테가 생각하는 게 뭐였냐면, 원래 파리스의 본, 본 저기 혈통은 뭐였습니까? 트로이의 왕자잖아요. 왕자로 복귀를 시켜야겠다. 그러면은 가장 아름다운 여인과 걸맞는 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아름다운 여인 역시 헬레나이기 때문에 짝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수작을 벌이냐면 이 트로이 왕의 병사들을 시켜서 이 양치기가 키우는 소와 양들을 훔쳐가게 합니다. 훔쳐가게 해서 어 하니까 파리스 입장에서는 자기 양들을 뺏겼잖아요. 그러니까 왕궁으로 찾아가서 이거 너무 억울하다 해서 이 왕에게 하소연하는 과정에서 자기 몸속에 있던 뱀의 옷이 나왔고, 그걸 어머니인 헤카베가 알아봐서 어, 너는 내 아들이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설도 있고, 아니면 트로이 성 안에서 이제 소위 무술시합을 열었어요, 왕이. 근데 거기에 양치기인 이 파리스가 나가서 거기 일 등을 먹었고, 그래서 왕하고 알현하는 그런 과정에 뱀의 옷이 나와서 어머니가 알아봐서 왕으로 저기 아들로 선언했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보는 그 브래드 피트 나오는 거가 아닌 다른 트로이의 한 장면입니다만은, 그래서 아들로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왕자가 되었죠, 파리스가.